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동산은 마음입니다. 아틀란타 집의 신, 집~신 써니유 부동산이 돌아왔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날씨가요 돌아버릴 만큼 좋아요. 여러분 너무 아름다운 날 또 써니를 만나서 여러분 가슴이 설레지 않으십니까? 여러분 제가 정말 멋진 데 또 나와 있는데요. 여기는 지금 Mall of Georgia에서 5분 정도 차 타고 오면 되는 길이에요. 앞에 큰 길이 있기 때문에 교통도 아주 좋고요. 또 쇼핑도 좋고요. 이 주변이 골프장도 있고 참 좋거든요. 그런데 제가 여기에 왜 나왔느냐, 써니유가 왜 나왔느냐 하면요, 여기에 바로 여기에요. 30만 초반에 타운홈하고 30만 후반에 싱글홈이 지어진다는 제보를 받고 제가 잽싸게 달려왔습니다. 사실 builder 사이트에서는 30만 초반에 지금 타운홈이요, 지금 요번 봄에 starting을 한다고 돼 있고, 싱글홈은 30만 후반에 싱글홈이죠. 싱글홈은 지금 여름부터 사실은 pre-selling을 시작한다고 돼 있는데요. 아직 시작은 안 했어요. 그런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그린이 뿅뿅뿅뿅뿅뿅 있죠? 이거는 뭘 뜻하느냐? 카운티에서 이미 다 permit이 끝나고요. 이제 construction이 ready to come 이라는 뜻이에요. 여러분 이제 들어와서 뚝딱뚝딱 짓기 시작하면 여러분 아시죠? 금방 짓습니다. 이제 pre-selling도 곧 풀릴 거라서요. 제가 미리 나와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. 여러분 궁금하시다고요? 전화 주세요. 제가 친절하고 친절하고 또 친절하게 모든 자료를 모아 모아 모아서 딱 갖고 있거든요. 제 머리에, 가슴에. 여러분 그러니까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나 전화 주시고요. 여기 구경하시고요. 아틀란타의 써니유 만나러 오세요. 여러분 아틀란타 너무 아름다워요. 아름다운 애틀란타로 써니유 만나러 오세요. See you later. Bye.